그러게. 이쪽에 있겠다, 그러면.
엄마 저, 저
아, 엄마가 조정해줄까? 아인이 힘들지?
엄마 저거 저 상자 좀 열어보고 왔다.
저거 우리 열 수 있겠지, 이제? 그래, 저기까지 아인이가 해. 어, 나왔다!
파이어 엘리멘탈!
어딨지?
싸운다, 쟤네.
아인아, 가만히 있어봐.
왜?
엄마 얘 맞춰보게. 아, 근데 지금 엄마 지금 조금 더 앞으로 가. 조금 더. 엄마가 뒤로 해서 맞추게. 아, 조금 더, 조금 더.
제가 질걸? 파이어 엘리멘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그래? 그럼 우리 미노타우루스를, 어,
맞았다.
맞았어? 근데,
맞았다.
아, 쟤랑 싸우고 있어서 안 되나 봐. 내려서 미노타우루스를 때려볼까?
위험해.
아, 아,
죽었네. 어차피 하고 말했는데.
아, 안 싸우고 있는 파이어 엘레멘탈 있어야 돼. 지금 석궁 이 포탑 화살이 세 개밖에 안 남았어. 다섯 개밖에 없었어.
근데 우리는 순화화살 있잖아.
맞아. 이제 또 나오겠지? 이, 이 여기에 살고 있다는 거잖아. 너무 위로 가지 말고 아래로 다녀. 아, 엄마가 운전할게.
아, 힘들어.
할게. 그러면 더 안 보이나?
엄마 지금 아래에서 사이클 있다.
응, 알았어. 어차피 위에 못 때릴 것 같아. 또 우리 따라오나? 모르겠.
아, 내가 할 줄 알아.
아우,
아래로. 알았어. 파이어 엘리멘탈 어디에 있을까, 엄마?
엄마 막 그렇게 막 확 쳐버리면 어떡해.
알았어.
더 아래로 가, 아이나.
저거부터 열어보자.
그래, 저거 열어보러 가자, 그럼.
여기 뭐 위험한 없어야.
지금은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또 모르겠지만. 아까 여기서 미노타우루스랑 파이어 엘레멘탈 싸웠던 데지?
어. 어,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오, 오, 그래, 가보자.
저쪽에도 있다!
저기, 저쪽 말고 혼자 있는 애 쪽으로.
내가 있어. 어, 예.
어, 얘?
빨리.
아니나, 좀 더 앞으로 가. 엄마 지금 안 들어와. 시야에.
엄마, 엄마가 조정해봐.
엄마가? 어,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 컴퓨터로.
엄마 컴퓨터로? 아, 알았어.
아유, 엘리멘탈이 싸운다, 근데.
엄마가 탑승하고, 아인이가 그럼 석궁을 타.
아니야, 내가 여기서 쏠 거야.
아, 여기서 쏜다고. 아인아, 석궁 타, 석궁.
아니야.
아인아, 석궁 타. 아인아, 석궁 타라 그랬잖아. 아인아, 아인이 빨리 타. 어, 탔어, 됐어.
했어. 엘리멘탈 보려면 엄마 그쪽 아니야.
아니, 지금 제가 우리 공격하니까 잠시 피한 거지. 절로 가자.
걔네 싸우니까.
어, 예, 예. 지금 걔 시야에 들어와?
아, 너. 싸본대.
아, 조금 더 가까이 가자. 좀 더 위에서.
싸운다, 쟤는.
아, 그럼 딴 애한테 가자. 둘 다 싸워? 어, 저기 안 싸우는 애 하나 있다. 안 싸우는 애 하나 있어.
싸운다.
아니나 멈추면서 해야지. 이제 마지막 한 발이야. 에잉, 못 쐈어.
그렇게.
뭐, 도망가야지 뭐.
나 그럼. 나 떨어졌어.
어떻게?
나 죽었어.
아, 그래? 그러면 할 수 없어.
나 어떡해. <laughs> 내 캐찰고 빨리 돌려줘.
그러면은,
일단은 그럼 쟤부터 해. 두 명이다.
지금, 아, 두 명이니까 한 명이 살 수도 있어. 엄마가 일단 여기서 기다려볼게. 그러면, 승민아 잘로. 아니, 거기서 부활했어?
응.
왜? 아, 그리폰 타고 오려고?
왜? 내 그리고 어디 갔어?
네, 이거는 제, 아, 엄마도 떨어졌어. 어떡해. 오, 가자. 우리의 목표는 뭐야, 아이나? 우리 케찰코를, 케찰코를 무사히 구출하고 데리고, 그리핀은 그거, 어, 픽스블럭 하- 해가지고, 여기서 은광석을 좀 구해서 돌아가자.
아, 뭐야? 파이어 엘리멘탈은 또?
걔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 그럼 한 번 더 해보자. 그럼 구덩이를 파야 되는데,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아니, 지금 케찰코를 먼저 찾아야지, 아이나. 저기 있다, 케찰코! 케찰코 여기 있어, 아이나.
어, 내가 저거 주워올게.
엄마 거 엄마가 줄게, 그럼. 케찰코를 불러서 아이니 케찰코를 타. 그리핀을 그걸로 만들어.
일단은
그러면 여기에 구덩이를 파야겠네. 여기까지 올까, 쟤네가? 일단 엄마는 그리폰을 타고
또 버렸어.
그 케찰코 다시 찾으러 가보자. 그럼.
잠깐만.
이 근처에 있었죠. 여기다, 아이나. 아이나 빨리 와! 아이나 빨리 와! 케찰코 지금 공격당하고 있어. 엄마 지금 어그로 끌었어, 미노타우루스. 아이나 빨리. 케찰코 지금 살아있지?
나 와, 그리고 야, 왜 안 자? 그리폰 버리자.
그리폰 일단 그렇게 만들어놔. 그리고
픽스블럭 만들려면 몇 분 있어야 돼, 엄마.
어 괜찮아. 엄마 지금 미노타우루스랑 싸우고 있어.
나 그게 좀 무서운 거.
엄마 도망가야겠다. 아이나 빨리 픽스블록으로 해 이제.
픽스블럭 못해, 지금. 이렇게 있어야 돼.
몇 분 있어야 돼?
그러면 제가 따라오기니까. 자, 타고 타고 도망가자!
그래 그래. 그리폰 따라오게 했어?
어, 알았어.
그럼 도망가. 아 근데 저 그리폰 쟤랑 싸우는 거 아니겠지? 아 됐다. 미노타우루스 쟤 되게 세네. 내가 못 잡았어 미노타우루스를. 음 일단 모든 건 다 구했고 이쪽에 어디에 구덩이를 파야 돼, 아이나, 그치?
응.
그리고 이쪽에 소, fire elemental이 생기면 끌고 와야 돼. 아이나 어디로 가? Fire elemental 찾으러?
응. 나 엄마 따라갈게.
그래.
나 지금 빨리 가는 것도 아니야.
어, 켈차코가 훨씬 빠르더라. 근데 이쪽 말고 저런 좀 까만 땅 말고 저런 쪽에 fire elemental이 있었잖아. 저런 근처.
나 근데 쟤네 피 보고 파이어 엘리멘탈인 줄 알았어. 너무 늦게 나온 거 아니야?
어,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있는데 케르베우스랑 싸울 것 같아. 저기 있다.
케르베로스 내가 들고 갈까?
그럴래?
어.
그러면 엄마가 구덩이 파는 동안 아이니, 아니, 근데 들고 갈 수 있어?
근데 어차피 엘리멘탈 있는 거지.
팔브럭스 쪽으로 가는 것 같아.
그럼 이쪽 아무데나 이 근처에 구덩이를 파놓고 기다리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기다려서 유인하면 되는데.
그럼 내가 보고 있을게.
그럼 엄마는 얘를, 아, 얘도 픽스블록이 안 되네.
여기.
그럼 엄마 여기 그리폰이 이쪽에 있어. 아니나 걔를 보고 있지 말고 엄마 그리폰을 보고 있어줘.
어? 안 보이는, 뭐야.
보이지? 엄마 그냥 여기다가 그러면은 엄마 구덩이를 팔 거야.
둘 다 보고 있어.
어, 구덩이 판다.
어, 크게. 크게, 크게 해야 돼.
알았어. 누구 오면 얘기해줘.
지금 파이어 엘리멘탈이 위험해!
엄마가 위험하다고?
아니, 파이어 엘리멘탈.
아, 파이어 엘리멘탈 위험. 어차피 쟤 우리가 잡을 애 아니야. 구덩이 다 판 다음에 새로 찾을 거야.
아. 말해주지도 않았어.
<laughs> 알았어. 어, 아이나 엄마 위험한지 봐달라 그랬잖아.
아니, 엄마 그리폰이라고 그랬잖아.
아니.
엄마 그리폰이라고.
엄마 그리폰은 잘 있어? 엄마 그리폰은 어딨지? 아, 지금 두, 아이니 그리폰은
여기야, 이거.
여기에 있고, 엄마 그리폰은 어디 있을까? 엄마 그리폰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그럼 엄마가 들고 온 아이템.
아이템은 저기, 저기 있고, 그리폰. 어, 엄마 그리폰. 저기 있다.
파이어 엘리멘탈.
그리핑크를 타야 돼. 아이나. 자, 일단 엄마는 저 아이템을 먼저 주워야겠지?
근데 그러다가 그리폰이.
아우, 씨. 어떡해. 진짜 그럴 것 같아. 빨리 그리핑크 타고 안전하게.
응.
어떡해. 왜 탑승이 안 돼? 됐다. 아,
프테라노돈은 죽었지만.
스테라도는 죽어도 돼.
맞아. 아, 그래도 그리폰이 살아서 다행이야.
아, 정말 힘들어.
<laughs>
아이나, 너무 힘들어. 우리 그냥 여기서 사이클로스 잡고 그러자. 일단은 여길 먼저 다 잡아가지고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덩이를 파야 될 것 같아.
Fire elemental 너무 약한데? 사이클롭스 쟤 싸우던 애니까 좀 피 좀 빠져있겠지? 얘 때려야겠다.
있는지, 있는지,
왜 안 되냐?
죽을 수 있는지, 어쩌지.
아이나 아이니도 뭐해?
아, 너무 안 좋아하네. 이거
얘 엄마랑 같이 얘 잡자. 정리를 하고선 우리가.
그럼 우리 미노타우루스로 하자.
아.
미노타우루스. 엄마, 미노타우루스.
엄마 지금 얘 잡고 있잖아, 아이나.
도와줘야
어. 아, 꼈어. 어, 잡았다, 한 명.
내가 도와준 거야.
맞아.
엄마, 아이템, 아이템.
아이니가 안 도와주면 힘들지. 어, 맞아. 아이템. 아이템 주워야 돼.
뭐 있을까?
엥? 향긋한 과일 주스.
싸.
저거 좋은 거야.
어, 엄마 줘.
어, 이거 엄마 거야. 됐어.
엄마, 우리 걔하자.
뭐? 미노타우루스 같이 잡을래?
어, 걔는 제일, 걔, 제일, 제일 찾기가 쉬워.
저기 있다.
게다가 피까지 빠져있어.
좋아, 쟤 잡자.
엄마 잡지 말고.
왜?
테이밍!
아, taming 하자고? Taming 하려면 구덩이 파야 되잖아, 아이나. 구덩이 아이니가 팔래?
저 위험하네.
그리고 우리 그거 안 가져왔잖아. 수면 다트. 쟤도 마법이야?
봐봐.
아, 그래? 근데 아이나 엄마는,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어?
이 사막 지역 바로 옆에다가 여기다 구덩이를 파는 거야. 여기가 좀 안전할 거야.
나도 그 생각했어.
그럼 이 사막 지역을 아이니가 정리하고 있어. 아니면 아이니가
엄마, 도와줘.
어, 얘는 됐고 여기다 그리폰 착륙시킬게.
엄마,
아휴, 쟤야 뭐.
너무 약간 어려워서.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도와주려고.
얘는 어렵지 않아.
아, 그래. 그렇게 해라.
<laughs> 웃기다.
그래, 그렇게 해. 어, 엄마 뼈 부러졌어. 여기 파면 되겠지?
엄마 그리,
엘레멘탈 골렘이 나타났어.
그리핑크가 죽고 있어.
죽고 있다고?
어, 내가 도와주려고 그래.
뭐야, 왜 죽고 있어?
왜 때려?
아, 몰랐어. 너무 조그매가지고. 때리고 있는지 몰랐어. 어쩌는지. 노래가.
엘리멘탈 골렘.
여기까지 왔어, 쟤.
어, 쟤 변했다.
그럼 괜찮아?
어, 때리지만 않으면.
아, 근데 그리핑크 있잖아. 어? 저기 보급함 열어볼까?
때리지 않거나 너무 가까이 가면.
알았어. 여기다가 놓고. 엄마, 잠깐만. 엄마도 노래소리가 나오게 해놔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엄마 그리폰이 위험해도 이제, 이제 여기도 노래 나오는 거겠지?
변했다.
저쪽이면 안 되나 봐. 그러면 쟤 잡자. 아니나 걔 잡자.
쟤 너무 세.
진짜? 그리핀으로도 못 자? 못 잡아? 그리폰으로?
당연히 못 잡을걸? 쟤 돌 던질걸?
응, 싸워보자. 아, 그래? 그리폰 한, 아, 멀리 돌을 던지는구나. 멀리까지. 그럼 우리가 맞아?
어.
그거 안 되겠다. 아빠랑은 어떻게 잡았어? 엘레멘탈 골렘?
그냥 가둬서.
그럼 가두는 동안 어떻게 했어? 그, 그 구덩이를 어떻게 팠어?
마구 죽으면서 했지.
마구 죽으면서 했어, 그냥?
어.
그럼 죽으면서 할까?
죽기 살기.
죽기 살기로 했어? 아, 자, 그러면은 구덩이를 요쪽에다가 파볼게.
죽기 살기.
여기다 구덩이 파볼게. 초토는 뭐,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잘 봐줘. 나쁜 애 오나, 아이나?
응. 헬로
너무 높이 가면 나쁜 애 안 보이진 않겠지?
당연히 보이지.
엄마가 좀 구덩이를 깊게 파가지고 깊은 데서부터.
근데 내가 단 한 명만 봐줄 수 있어. 그, 그리 핑크를 봐줄까, 엄마를 봐줄까?
그러면 그리핑크를 픽스블록으로 해야겠다. 가능한가 지금? 아, 삼 분 삼십오 초. 그러면 그리핑크를 봐줘. 어, 그림자가. 어, 무서워. 아이나, 근데 우리 왠지 시간이 다 돼갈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
아니야.
엄마는 그런 느낌인데.
어, 무서워. 어, 왔어. 으,
드리프트. <laughs> 웃겨.
으.
<laughs> 목소리가 웃겨. <laughs>
아, 웃겨. 웃기냐? 얘랑 싸우자.
그래.
얘 잡자. 사냥하자. 사이클롭스 이 녀석. 아우, 조준 어려워.
아, 꼈어. 미노타우루스. 엘리멘탈 골렘, 엘리멘탈 골렘.
피해, 걔는 피해.
두 명이나.
쟤 우리 쪽으로 오나?
아, 아우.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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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럼 도망가.
후퇴, 후퇴, 후퇴!
후퇴, 후퇴. 노래가 끝났습니다. 에휴, 진짜.
응.
너무 힘들다. 아이나, 포기하자. 여기 그 걔도 안 나타나는 거 아니야?
어.
플레임 엘리멘탈.
아니야, 미노타우루스 잡으면 돼.
미노타우로스를 어떻게 잡아? 그럼 구덩이를 아이니가 파든가. 엄마는 구덩이 못 파겠어. 엄마는 못 하겠어, 아이나. 포기. 포기.
그럼 엄마, 이리 와봐.
응?
엄마, 그럼 나 따라와.
응? 어디로?
그럼 엄마가 나한테 오면 다 물리쳐줘봐. 내가 구덩이 팔게.
그렇게 해보자.
어?
그럼 여 습지 쪽에다가 놓을 거야?
어디가 넣을까?
어, 여기 습지에다가,
랩터가 너무 많아.
어, 맞다. 여기는 랩터가 많다. 안 되겠다. 차라리 아까 그 사막이 낫겠는데?
아, 돈을.
무슨 생각인데?
잡았다. 랩터 이 녀석 잡았다.
근데 또 금방 생겨.
와, 이리 와.
쟤네 되게 피 흘리는 사이클롭스들 되게 많다. 그냥 우리 얘네나 잡아서 아이템을 구해서 우리 좀 강해지고 하자. 아빠는 그리폰이 구십 몇 레벨이나 되니까 얘네 다 싸워서 이기잖아.
어.
아니, 케찰코가 레벨 높은데.
음, 근데 케찰코는 싸우기가 나쁘잖아. 너무 조금해서. 아, 한 마리 더 왔네.
너무 커.
어, 너무 커서. <laughs> 막 조그맣다 그랬지.
요만해, 그러면. 이만해, 요만해, 요만해, 엄마, 요만해.
아우, 사이클롭스 너무 많이 왔다. 이러다 죽겠다.
요만해. 엄마, 요만해. 요만해.
어, 요만해.
헐. 저만해, 요만해.
쟤네 쫓아오나? 여기까지도? 어, 쫓아오네. 싸울까, 그냥? 싸우다 도망가.
쟤네끼리 알아서 싸운다.
어! 엄마 죽었어! 엄마가 죽었어. 내 그리폰 어떡해.
나 무서워.
아이나, 엄마 그리폰. 어떡해. 아이니 가서 쟤네 좀, 엄마 그리폰 그냥 포기하자, 그러면.
나는 공격이 약하다고요.
아이니, 엄마 또 안 도와주고.
도와줄 건데 내가 당연히 지잖아.
도와줘.
내 캐, 내 캐찰코까지 죽으면 어떡해.
지금 가서 도와줘봐, 그러면. 좀 도와줘.
아, 저승해놨어.
가서. 가서 걔네 좀 도와줘봐. 그래, 그거, 그거. 내가 죽다니. 너무 낮은 곳에 있어서 죽은 거야. 죽었네.
내가 도와주려고 했잖아. 그래도.
충격봉? 그래, 맞아. 아, 저긴가?
헛,
아, 엄마 인벤토리는 찾았다. 근데 여기 습지인데 사이클롭스가 돌아다니네. 이 나쁜 것들. 내 그리폰을 죽인. 복수할 수도 없고. 그리폰은 여기 안전한데 놔주마. 어? 아, 그리폰!
나 따라가기로.
따라갔어, 아이니한테.
나 따라가기라고 말해줬잖아.
아, 어디 갔냐? 집에 가다가 찾을 수도 있겠네. 그럼 엄마 캐치하고 타고 가야겠네. 우리는 그리폰을 두 마리나 잃고 오늘 플레임 개를 잡지 못했다.
그냥 두 마리, 그냥 두 마리 잃는 거는 그거네.
잃기만 했다. 잃기만 하고 망했다.
내 그리폰.
정말 이게 뭐냐.
하지만 내 그리폰은 잃지 않았어, 아직.
그래.
우리가 조금이라도 있다가 헤어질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 힝. 그리폰이랑 한 번이라도 만나보고 헤어졌으면 좋겠어.
그래, 그리폰 어딘가에서 아이니를 찾고 있겠지. 아, 또 죽겠네, 여기서. 손님. 또 죽었다. 망했다. 가면서 그리폰도 좀 찾아보면서 가자. 가면서 그리폰도 좀 휘파람으로 부르면서 가, 아이나.
이 근처에 있으면 그리폰이 올 거 아니야.
뭐, 티로?
어, 휘파람 불면서 가자.
아, 내가 계속 부르고 있어.
어, 저기 온다! 와, 찾았어! 어, 그리폰 지금 쟤네랑 막고 있었던 건 아니지? 피 안 나지?
그럴걸?
오, 그리폰도 찾았어, 우리.
여기 근처에 또 있는 애 있으면 데려와야겠다.
<laughs> 이제 없지. 우리가 잡았던 애들이 있는 건데 다른 애들은 죽었잖아. 더 위로 가야겠다.
따라간다, 그거.
잘 됐다.
<laughs> 귀여워.
<laughs> 어디 어디 보자.
<laughs>
어, 잘 오고 있군.
아, 떨어졌어.
어? 아인이 떨어졌어.